오리온 베베 추억의 과자라 싸서 사왔음. <laughs> 아니 근데 이거는 간만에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샀어. 뿡아, 안 마려워? 김뿡? 안 먹을 거냐고 너. <laughs> 왜? <laughs> 나랑 왜 장을 안 봐? 김뿡 옆에 있으면 나보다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요새 좀 뭔가 시켜 먹거나 이런 거보다 그냥 편하게 밥 데펴서 먹는 게 좋던데. 3분 카레 같은 거나 하나 시켜 먹을까? 여기에서 와 뭐야, 골든 비프 크라운? 이거 한번 시켜 먹어볼까? 내가 비프 카레 개 좋아하긴 하는데 나도. 장바구니 담아. 일단 카레 3개 시켰고, 방송하다 간단하게 먹을 거면은 렌지에 데울 수 있는 냉동 이런 게 좋기는 한데, 핫도그 진짜 딱이기는 해. 핫도그 예전에 많이 먹었었는데 핫도그가 진짜 개 GOAT야. 빠르게 데펴서 그냥 케첩 뿌려가지고 쏘. 근데 이게 핫도그가 GOAT긴 한데 뭐 업소용 이런 거 대량으로 사놓자는 다 안 먹어. 이것도 존나 물려 계속 먹으면은. 한 6개에서 8개 정도 딱 쟁여놓으면은 적당히. 탱글뽀득 점보 핫도그. 그리고 또 볶음밥류도 찰지기는 해 요새. 만능 계란볶음밥은 뭐야? 나 계란볶음밥 좋아하는데 한번 먹어볼까? 어디 있어? 담아. 야, 근본이다. 스팸 김치볶음밥. 여기다가 과자 간식? 나 근데 과자를 거의 안 먹어가지고 과자, 초콜릿 이런 거 약간 간식류를 잘 안 먹어. 이거 이름 처음에 알았을 때 개 놀랐는데 어째서 찹쌀선과가 아니었던 거임? 왜 참쌀임? 난 찹쌀인 줄 알았어. 나만 그런 게 아니던데. 근데 이게 약간 그 짭조름한 콩가루 묻은 거고, 나 이거 어렸을 때 개 많이 먹었. 이게 약간 짭짤한 콩가루인데 근데 진짜 미쳤음 저거. 안 먹어보신 분들 있으면 먹어보세요. 생각난 김에 한번 사 먹어볼까? 쿠쿠다스 이거 <laughs> 뜯다가 부서지면은 대참사잖아. 부스러기 개 많이 나와가지고. 그리고 내가 안 부서뜨려도 이미 부서져 있는 쿠쿠다스가 있음. 몽쉘하고 초코파이하고 뭐 약간 3대장 있지 않았나? OES 맞아. 근데 3대장 중에는 초코파이지 역시. 몽쉘 너무 달아. 물론 초코파이도 달긴 한데 얘가 제일 달지 않나? 세 개 중에? 근데 셋 다 맛있기는 해. 근데 간만에 몽쉘 먹고 싶네 보니까. 근데 여기서 사면 안 돼. 그냥 어차피 내가 단 거를 많이 안 좋아해서 그냥 편의점 가면은 4개짜리 있거든? 그냥 그런 거 사는 게 나아. 어차피 12개 다 안 먹어. 조금 조그맣게 나오는 거 있어. 젤리볼 이것도 <laughs> 간만에 보니까 먹고 싶네 이런 거. 젤리. 망고 딸기 사과 오렌지 탱글탱글 젤리볼 간다. 탱글탱글 참을 수 없지. 크라운 산도가 진짜 웬만한 부모님보다 나이 <laughs> 많은 과자 아니야 이거? 이게 언제적 과자지? 61년생? 와, 베베 이거 아직도 팔아? 이거 존나 맛있는데. 애기 과자가 아니야 그냥 달콤한 비스킷이야. 부드러운. 왜 이런 거를 애기들만 먹어야 돼? 난 인정할 수 없어. 나도 먹을 거야. 조그마한 거 하나만 시켜봐야겠다. 베베 한 통 담고. 와, 허니버터칩도 아직도 파네. 이거 처음에 나왔을 때 뭔가 구하기 힘들지 않았나? 진짜 난 안 먹어봤어.
하나만 담아보자. 아, 그런 거 파나? 간장 계란밥용 간장. 이건가? 계란 간장 소스? 오케이. 300ml짜리 하나 사. 마요네즈는 하나 사긴 해야 되는데. 와, 이거 겨자참 소스 이거 진짜 맛있는데. 나 작년에 저거 진짜 많이 찍어 먹었었는데. 모든 음식을 저기다 찍어 먹었었어. 웬만한 돈가스 같은 것도 저기다 찍어 먹어도 맛있어. 만두도 저기다 찍어 먹어봤는데 맛있음. 그냥 사김. 고기 베이스로 있는 음식들은 그냥 다 찍어 먹으면 돼. 심지어 지금 냉장고에도 있습니다. 김 하나 사놓고 싶은데. 들기름을 섞어 바삭바삭 고소하게 구워낸 재래김. 이걸로 갈게요. 치즈. 요새는 치즈 어떻게 나오냐? 뽀로로 칼슘 왕치즈. 아, 맛있겠다. 모임? 야, 하얀 치즈 보니까 왜 이렇게 먹고 싶냐 모임? 이건 좀 참기 힘든데. 뽀로로 칼슘 왕치즈 한번 먹어보자. 근데 지금 잠깐만, 장바구니에 많이 담았는데 <laughs> 지금 얼마치 산 거야? 57,000원어치네. 지금 카레 3개짜리, 핫도그 4개, 볶음밥 2봉지, 김치볶음밥 2봉지, 참쌀 성과, 젤리뽀, 베베, 허니버터칩, 간장 계란 소스, 마요네즈, 치즈, 김. 뭐? 네, 한 번에 안 온 거 짜쳐. 아, 특배송 상품이 아니었구나. 가격이 이게 좀 괜찮은데? 김을 저걸로 바꾸면은 64,000원. 64,000원이면은 새벽에 3번 배달시켜 먹으면 6만원 넘거든요. 왜냐면은 최소 주문 금액 15,000원에서 2만원에 배달비까지 하면 보통 이제 만원 후반대에서 2만원 중반대가 가기 때문에 새벽에 방송 끝나고 3번 시켜 먹는 가격으로 지금 야무지게. 여기 냉동 한두 개만 더 고르면 될 것 같은데. 아, 여기에 그래, 고추참치. 얼마 전에 나 고추참치 발굴해낸 거 먹었거든? 맛있던데? 간만에 먹으니까. 유통기한 몇 주 안 남은 고추참치였는데 그냥 찬장 구석에서 발굴했어. 집에서 이거저거 가져왔던 걸로 기억함. 옛날에. 나 카멘 사관 try 딱 가기 전에 발견하고 사관 딱 깨는 날 아침에 그거 먹고 방송 켐. 배탈 나더라도 그냥 먹었어. 그냥 뭐 캔 자체가 막 부풀거나 그런 것도 없고 냄새도 멀쩡해가지고. 고추 참치 작은 캔 4개. 비싼데? 고추 참치가 개 비싸구나. 4개 담고. 아, 그걸 안 시켜. 짜장. 카레랑 짜장 또 밸런스 맞춰야 되거든. 카레 3봉지 샀으니까. 이거 한번 먹어볼까? 쇠고기 간짜장 200g 한 3개. 좀 야무지게 시켰는데? 이 정도면은? 내 라인아 못해 뿡아. <laughs> 탱글탱글 젤리뽀. <laughs> 아니 근데 이거는 간만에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샀어 뿡아. 안 마려워 김뿡? 안 먹을 거냐고 너. <laughs> 왜? <laughs> 나랑 왜 장을 안 봐? 김뿡 옆에 있으면 나보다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젤리뽀 그냥. 참새 선과 먹어보고 싶어서 샀음. 스팸 김치 볶음밥, 만능 계란 볶음밥, 탱글 뽀득 핫도그, 3분 카레 3개. 어때? 근데 벌써 89,000원어치 시켰네.
일관성이 없다고? 뿡아, 그게 바로 쇼핑의 맛이야.
레뚜야, 너 아직도 뽀로로 안심 치약 쓰냐?
안 써. 얼추 이 정도면은 시킬 만큼 시킨 것 같긴 한데 15개 지금 담아놨거든요. 89,460원? 이걸로 가자. 아, 깜짝이야. 아니, 로그인 하는데 갑자기 장바구니 텅 비어가지고 다시 다 넣어야 되는 줄 알았는데 렉 걸려가지고 안 들어왔던 거였어. 아, 로그인 하니까 왜 10,000원이 싸졌지 싶었는데 두 개가 품절이구나. 아니 씨. 아니 그 사이에 품절된다고? 아, 애들아, 방풀하지 마 제발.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레트 방송 보고 사람들 갑자기 땡겨서 장봐서 매물 사라지는 거 아님? 크크크.
결제 완료. 애초에 신중하게 고르는 거라 저기서 뭐 빼고 말고 할 게 없어. 이제 배달 좀 적당히 시켜먹고 돈 아껴서 아케론 뽑아야 돼.